안녕하세요. 다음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to부정사, 동명사를 둘 다 목적어로 취한 동사 중에서 앞단에서는 사실은 의미 차이가 없는 친구들을 좀 위주로 봤었는데 이번에는 둘 다 목적어로 취한 동사 중에서 의미 차이가 있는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뜻이 좀 다른데요. 앞에서 love나 like, begin 이런 친구들은 to부정사가 오든 동명사가 오든 뭐뭐 하는 것을 시작하다, 뭐뭐 하는 것을 좋아하다 이런 식으로 갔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앞에 동사가 뒤에 누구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의미가 조금 차이가 생겨버려요. 지금 remember, forget 보이실 거고요. 학습지에서 정리해 주시면 되세요. remember. 한번 다시 적으면서 이제 인지하라는 뜻에서 제가 blank를 조금 처리를 해놓은 거거든요. 잘 보시고 따라 쓰시면 됩니다. 자, forget. 그래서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뭐뭐 할 것을 잊다라고 되는 to부정사를 씁니다. to부정사는 아까 미래적인 의미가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뭐뭐 할 것, 아직 안 한 거죠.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 뭐뭐 할 것을 잊다, 잊다, 잊어먹다. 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동명사가 오게 되면 어떻게 돼요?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 뭐뭐 했던 것을 잊어먹다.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뭐뭐 했던 것을, 그리고 뭐뭐 한 것을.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네, 그 다음 볼게요. 그 다음은 regret인데요. Regret은 뭐냐면 뒤에 to부정사나 이제 동명사가 오게 됩니다. to부정사가 오게 되면 뭐뭐 하게 되어 유감이다 라는 뜻을 가져요. Regret to, 아직 안 했어요. 근데 앞으로 뭐뭐를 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래서 뭐뭐 하게 되어 유감이다. 이 밑에는 어때요? 뭐뭐 한 것을 후회하다가 돼요. 뭐뭐 한 것, 이미 했어요. 이미 과거적인 느낌을 갖잖아, 동명사는. 그래서 뭐뭐 한 것을 후회하다. 이렇게 갑니다. 그 다음 try. Try 많이 봤죠? Try는 뒤에 to부정사가 오면 어떻게 돼요? 뭐뭐 하려고 애쓰다가 되고요. 그리고 뒤에 동명사가 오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뒤에 동명사가 오면, 아이고, 죄송해요. 뒤에 동명사가 오면 시험 삼아 해보다가 됩니다. 시험 삼아 해보는 게 동명사고요. To부정사는 노력하고 애쓰는 게 to부정사입니다. 그래서 뉘앙스가 사실은 비슷한 것 같지만 조금 달라요. To부정사는 노력을 해서 애를 쓰는 거고 ing는 그냥 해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공부를 시험 삼아서 해보는 거랑 하려고 막 애쓰는 거랑 네, 의미가 완전히 사실 다르죠. 그래서 의미 차이가 있고요. To부정사는 노력하는 거, 동명사는 그냥 한번 해보는 거.
되셨죠? 여러분들은 다 이제 try to 이기를 축복합니다. 네, 좋아요. 그 다음은 mean입니다. mean. Mean은요, to부정사 뒤에 오면은 의도하다라는 뜻을 가져요. mean to. 뭐뭐 할 것을 의도하다. 근데 mean 뒤에 동명사가 오면 뭐예요? 뭐뭐 하는 것을 의미하다가 됩니다. 의도랑 의미는 살짝 또 뉘앙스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mean to, 뭐뭐 할 것을 의도하다. 자, 밑에 mean ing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을 의미하다. 이렇게 됩니다. 뭐뭐 하는 것을 의미하다. 네, 이렇게 됩니다. 되셨죠? 네, 좋아요. 자, 내려오시고요. 자, stop입니다. 자, stop은요, 자동사, 타동사 둘 다 돼요. Stop은 자동사로 혼자 쓰이기도 하고 뒤에 목적어를 데리고 오는 타동사로 쓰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 성격을 둘 다 가지기 때문에 타동사로 쓰일 때는 목적어 자리에 그 to부정사 동명사랑 같이 쓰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거랑 좀 헷갈리시면 안 된다는 걸 좀 염두에 두시고 이 친구가 자동사로 쓰였는지 아니면 타동사로 쓰였는지를 항상 염두하면서 보시길 바랍니다. 자, 자동사로 쓰일 때요. to부정사가 오면은 앞에서는 사실은 뭐 동사 to부정사 연결해가지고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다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 친구가 자동사로 쓰여버리면 stop, 멈추다로 사실 끝나요. 그냥 it stops. 그것은 멈췄다. 끝. 근데 거기에 to를 붙였을 때 이 친구는 아까처럼 목적어 명사로 쓰인 게 아니라 부사로 쓰였다는 거죠. 자동사 뒤에 붙은 to는 to부정사가 명사로 쓰인 게 아니라, 그러니까 즉 목적어로 쓰인 게 아니라 부사로 쓰였다는 거죠. 네, 이거는 1형식에서 우리가 주어, 자동사, 완전 자동사 나오고 뒤에 수식어구로 부사 붙는다. 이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시면 이게 무슨 말인지 이제 아실 거고요. 나 아직까지 잘 모르겠다 하시면은 일단 1형식 좀 복습하시면서 우선은 흘러가세요. 이게 반복하다 보면 또 이해가 되실 거거든요. 예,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기본적으로 stop이 자동사로 쓰이면 뒤에 목적어가 올 수 없기 때문에 뒤에 온 to부정사는 명사나 목적어가 아니라는 거예요. 수식어구인 부사라는 겁니다. 되셨죠? 그래서 stop to부정사 어떻게 돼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가 됩니다. 요거는 사실은 부사적으로 이제 빠지고 멈추다라는 자동사 의미를 좀 간직하시면 되겠습니다. 되셨죠? 좋아요. 그 다음에 stop 뒤에 동명사가 오면은 그때 뭐뭐 하던 것을 이렇게 돼요. 네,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가 됩니다. 얘는 지금 목적어로 쓰고요. 얘는 to부정사가 왔을 때는 부사적으로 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되셨죠? Stop은 좀 예외적인 거니까 조금 별도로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중요합니다.
네, 위에가 중요하지 않다는 건 아니고요. 요건 좀 중요한데 왜냐면 요거 좀 헷갈리고요. 굉장히 많이 쓰게 돼요. 우리 친구, 우리 여러분들이, 죄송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뭐 회화를 하든 문장 영작을 하든 아니면 독해 reading을 하시던 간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요거를 잘 알아두는 게 중요한 게 영어에는 이제 동사의 성질 중에 뭐가 있었냐면 태라는 게 있었거든요. 태가 뭐냐면 수동태랑 능동태 이렇게 있었어요. 수동이랑 능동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수동으로 쓰일 때가 영어에서는 좀 흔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는 그냥 능동이 좀 많거든요. 수동은 번역 투라해서 그렇게 사실 많지 않은데 영어에선 사실은 능동이 있으면 수동도 있고 수동이 있어서 능동도 있고 이렇게 진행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영어에서 좀 유의해서 봐야 되는 것 중에 감정과 관련된 타동사가 있어요. 얘를 조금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감정을 나타내는 타동사는요. 타동사라는 것 자체가 뒤에 목적어를 취한다는 거죠. 그쵸? 그래서 감정동사는 항상 목적어로 뭐만 취하냐면 사람을 취해요. 사람. 왜냐면 감정을 불러 일으킨 대상이 누구냐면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놀라게 하다라는 amaze 해볼게요. amaze. Amaze는 그냥 ing 붙여서 형용사로 뭐 놀라운 이렇게 쓰이기도 하는 친구인데요. 얘는 뭐냐면 amaze는 사실은 동사로 정확히 wording은 놀라게 하다예요. 더 정확하게 가면 뭐뭐를 놀라게 하다, 누구누구를 놀라게 하다기 때문에 사실은 보면은 놀라게 하는 대상이 있는 거거든요. 어떤 대상이 있어요. 뭐뭐를 놀라게 하다. 네. 그래서 이 대상을 이제 좀 찾아보시면 어떤 어떤 것을 놀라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목적어에 지금 사람을 받아준다는 얘기예요. I amazed my friends. 이런 문장 있다 볼게요. 나는 놀라게 했어요. 누구를? 내 친구를 내가 놀라게 했어요. 이런 경우에 사람이 목적으로 온 거고 amaze 뒤에 나오는 my friends는 어때요? 이 친구는 amaze의 목적어인 거죠. 되었죠? 그래서 요게 뭐뭐 하게 하다라는 라임인 거를 일단 이해하시는 게 좀 첫 번째입니다. 얘는 감정을 뭐뭐 하게 하다. 놀라게 하다, 놀라게 하다, 놀라게 하다, 지루하게 하다, 실망스럽게 하다, 당황스럽게 하다, 지치게 하다. 이렇게 해서 뭐뭐 하게 하다라고 외워주시는 거를 강조점으로 드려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놀라게 하다, amuse, 놀라게 하다, astonish, 놀라게 하다, 여기 bore는 다른 뜻이에요. 지루하게 하다, disappoint, 실망스럽게 하다, embarrass 뭐예요? 당황스럽게 하다입니다.
그리고 exhaust 뭐예요? 지치게 하다. 그 다음 excite 신나게 하다, frighten 걱정스럽게 하다, 두렵게 하다입니다. 그 다음에 interest 흥미롭게 하다, please 기쁘게 하다. 그 다음 satisfy 뭐예요? 만족스럽게 하다입니다. satisfy. 그 다음 surprise 놀라게 하다. 자, tempt 뭐예요? 뭔가 매력적으로 하는 거죠. tempt 이끄는 거, 유혹하는 거고요. 유혹시키다 이런 거고요. tire 피곤하게 하다입니다. 되셨죠? 네, 내용 이제 뜻 모르시면 정리해 두시고 좀 암기해 주세요. 좋아요. 자, Flynn's lecture. Flynn의 뭐예요? 강의는요, 항상 신나게 합니다. 우리를요. 됐죠? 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감정과 관련된 타동사다. 근데 우리가 사실은 이렇게 능동으로 보기보다 수동으로 많이 보게 돼요. 감정과 관련된 타동사는. 그럼 어떻게 돼요? 수동태 잠깐 뭐 맛배기로 보여드릴게요. 뒤에 있는 목적어가 앞으로 갑니다. 주격으로 가요. 목적격이니까 us가 우리를이죠. 우리는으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에 excite를 be pp로 해서 밑으로 내립니다. be pp로 내려볼게요. 우리는 신난 거죠. Excited. Always. We are always, always 여기 들어가야 돼요. 비동사 뒤, 조동사 앞이에요. 조비뒤 일앞이에요. 조동사 뒤, 비조 뒤 일앞, 조동사, 비동사 뒤, 일반 동사 앞이어서 are always excited by Flynn's lecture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는 신나게 된다는 거죠. 플린의 lecture에 의해서. 그래서 능동수동 네, 이 구분해 주시고요. 원래는 excite가 놀라게 하다, 흥분시키다, 흥미진진하게 하다인데 이제 us의 입장에서 보면 흥미롭게 된 거잖아요. 플린의 lecture에 의해서. 네, 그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잘 따라오고 계시죠? 네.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의미 차이 있는 친구들 정리해 주시고요. 외워주시는 거를 좀 부탁드릴게요. 여기 테스트지에 작성해 주시고 암기한 후에 꼭 작성까지 해주시고 테스트, 자가 테스트 보셔야 됩니다. 네. 여기 밑에는 예문을 한번 써보세요. 이것들을 활용해서. 자, 그 다음 타동사의 구의 종류인데요. 사실은 타동사 구 종류를 전반적으로 좀 살펴보면은 이걸 제가 다 설명드리진 않을 거예요. 이 동사들을 좀 암기해 주세요 정도 하고 넘어갈 건데 여긴 좀 중요한 게 이 제가 동그라미 쳐놓은 거 있죠. Black circle 있는데 요 까만 동그라미를 좀 주목해 주시면 되겠어요. 뭐냐면 자, 이 까만 동그라미는요, 타동사 구라는 건 뭐냐면 구는 두 덩어리 이상이 합쳐져서 두 단어 이상이 합쳐진 게 구거든요. 이 타동사 구가 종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는 타동사 뒤에 이제 부사가 붙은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자동사 뒤에 부사랑 전치사가 붙은 경우가 있고, 이런 종류가 있는데 우리가 요거를 잘 인지하지 않고 그냥 하다 보면은 나올 때마다 좀 헷갈리게 돼서 구분을 해서 처음부터 이제 보는 게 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린 이유는 나중에 문장을 쪼개서 분석을 계속하면서 내가 동사를 알아갈 때, 동사 얘는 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동사야? 뭐 turn on이 자체가 켜다인데 그럼 이거 같이 동사인데 얘는 뭐야 그러면? 뭐지? 약간 이렇게 되는 물음표가 뜨니까요. 제가 이제 이어동사 설명해 드릴 거고, 그리고 전치사 들고 다니는 경우 하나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이건 우리가 앞에서 사실은 이제 배웠던 1형식 완전 자동사에서 전치사 수반하는 파트에서 배운 것도 있고, 그리고 새롭게 나오는 것도 있으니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동사가 나올 때 우리가 조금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좀 추가로 해주시는구나, 이 정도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이제 물음표가 덜 뜨거든요. 영어 하다 보면 물음표 뜨는 경우 굉장히 많은데 그걸 좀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좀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그래서 타동사 뒤에 이제 부사가 와서 얘를 이어동사라고 하고요. 이 부사라는 라인에 on, off, up, down, away, in, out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얼핏 보면 전치사처럼 보여요. 근데 얘는 부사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타동사 뒤에 전치사가 바로 올 수는 오는 경우 거의 없거든요. 네, 그래서 타동사 뒤에 원래 목적어가 와야 되는데 그 목적어 오기 전에 부사가 왔다. 그래서 결국에는 타동사 오면 부사 오면은 뒤에 목적어가 와야겠죠. 근데 신기하게 타동사랑 부사 사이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로 타동사랑 부사 사이에 대명사가 들어가는데, 자, 대명사는 조금 까다로워서 대명사만의 규칙이 조금 있어요. 앞단에 1형식 할 때 사실은 대명사는 도치 안 된다, 이거 조금 설명을 드렸었는데 나중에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긴 할 거거든요. 근데 대명사는 조금 예외 조항들이 있고, 얘네는 이제 뭐 지금 뭐 우리한테 중요한 건 아니지만 나중에 편입 영어 같은 거 준비하시는 분들은 좀 필요합니다. 중요해요. 그래서 타동사 있고 그 다음에 부사 있고 그 안에 이 대명사가 들어갑니다. 대명사를 목적어로 받을 시 무조건 어디와 어디 사이, 동사와 어디 사이, 부사 사이에 들어가요. 동사, 부사 사이에 들어가는 게 뭐예요? 대명사입니다.
되셨죠? 그리고 turn on the radio, turn on radio on 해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쓰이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이렇게 따로 쓰이는 경우도 있는데 둘 다 맞습니다. 근데 turn on it은 안 돼요. 대명사라서. 무조건 사이에 들어가요. 이 얘기예요. 되었죠? 어렵지 않아요? 이런 규칙이 있구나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어려우시면 그냥 이렇게 외워버려요. Turn on the radio, turn radio on, turn on it. 에, 안 되고요. Turn it on 되고요. 이렇게 이제 문장 덩어리를 그냥 외워버리면 조금 편해요. 좋아요. 우리가 결국에는 이렇게 이런 거 잘 하려고 영어 배우는 거니까 맞는 거 위주로 한 10번씩 따라 읽어보세요. 똑같이 10번. Turn on the radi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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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rn on the radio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말하다 보면은 이게 내 거가 돼요. 그러면 어? 라디오 좀 켜. Turn on the radio, please. 부탁해. 뭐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배운 거를 좀 최대한 활용해 보려면은 입을 많이 떼셔야 돼요. 제가 이제 영어를 언어로 배우는 이분들은 무조건 말을 하게 시키거든요. 무조건 말하고 듣고 녹음하고 이런 걸 엄청 많이 시키는데 그 이유가 말을 사실은 많이 해봐야지 많이 늘어요. 특히 언어는요. 네, 그래서 말 많이 해보시기를 축복합니다. 보시고요. 그 다음 넘어갈게요. call off 취소하다. 이거는 이제 한번 확인만 해주세요. Set up 세우다. 그 다음에 turn on 아까 했죠. Turn on 켜다 끄다 켜다 끄다. 그리고 이제 turn up down 뭐뭐를 크게 하다 작게 하다. 그다음 give up은 중요해요. 포기하다. Put off 되게 중요하죠. 연기하다. 네, 등등. 이렇게 된 덩어리들이 바로 타동사 구의 종류 중에 이어동사였습니다. 타동사 플러스 부사. 되셨죠? 이렇게 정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 밑으로 내려가서 이번에는 자동사네요. 자동사가 나왔어요. 자, 자동사 다음에 부사 다음에 전치사예요. 이건 사실은 put up with, look up to, look forward to, 그다음에 catch up with, speak ill of, speak well of, do away with, look down on, keep up with 해서 진짜 많이 쓰이는 애들만 데려왔어요. 많이 쓰입니다. 써먹을 때가 굉장히 많고 많이 나와요. 이 친구들도 put up with 뭐뭘 참다 이러고 외우긴 외웠는데 왜 세 덩어리나 되지? 동사가 왜 이렇게 길어? 어디까지가 동사야? 뭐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자동사 플러스 부사 플러스 전치사다. 네, 그래서 전치사를 수반하는 완전 자동사 이제 앞단에서 좀 했었잖아요. 1형식 뒤편에 account for 이거 거기에 이제 확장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put up with, look up to, 그다음에 catch up with 이런 식으로 뒤에 목적어를 데리고 다니는 친구들이 이렇게 됩니다. 네, 되셨죠? 좋아요.
그 다음 그래서 we speak well of Flynn's lecture. speak well of 뭐였어요? 뭐뭐를 칭찬하다였죠. 그러면 하나의 동사로 가주는 겁니다. 어디부터 어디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우리는 칭찬합니다. 플린의 강의를 칭찬합니다. 이런 식으로 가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자, 그 다음에 타동사 나오고요. 타동사 나오고 이제 명사 나오고 전치사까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여기 중간에 명사 들어가고요. 그럼 어떻게 돼요? Pay attention to 뭐뭐에 유의하다, 주의하다. Take part in 뭐뭐에 참여하다. 그 다음에 take care of 뭐뭐를 보살피다. Take advantage of 뭐뭐를 이용하다. Find fault with 뭐뭐를 비난하다. Catch sight of 뭐뭐를 찾아내다. 이런 동사들 확인해 주시고 여기 전치사를 되게 많이 다는 거. 네. 중간에 명사 들어가고 동사, 명사, 전치사 들어가는 경우가 이렇게 된다는 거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예문 보시고 밑에 한번 예문을 만들어 보세요. 예문을 많이 만들어 보시고 사실은 충분히 하실 수 있거든요. I take care of my brother. 나는 보살핀다 나의 남동생을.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만들 수 있어요. I take advantage of my book. 내 책을 나는 이용한다. 이렇게 해가지고 뒤에 이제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로 온 대상만 붙여서 충분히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침팬지는 can take advantage of 뭐예요? 뭐뭐를 이용한다죠. 뭘 이용해요? Tools, 도구를 이용한다. 되셨죠, 여러분? 전혀 어렵지 않고요. 이 단어를 알았기 때문에 밑에 비슷하게 단어만 바꿔서 예문 만들어 보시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제가 따로 점검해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 다섯 문장씩 여기 예문 밑으로 만들어 보시면 아예 느실 거예요. 그래서 예문 많이 만들고 그리고 이제 이때쯤 되면 이제 구문 독해 천일문 이제 살포시 시켜주셔서 같이 보면서 가는 거를 축복합니다. 네, 그럼 더 빨리 늘겠죠. 진도를 빨리 빼고 싶으면 이제 강의를 빨리 들어도 되지만 강의를 듣고 테스트지 열심히 풀고 거기에 맞는 구문 독해책을 같이 선정을 해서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이제 고등학생이시죠? 고등학생이 보고 계시다면은 무조건 있어야 되고, 내가 성인인데 회화 공부하려고 했어요 하면은 그래도 이제 보시는 게 좋지만 밑에다 작성해 보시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좋아요. 내가 하고자 하는 욕심만큼, 의지만큼 사실은 책은 추가되는 거니까요. 네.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단어장, 플린이 학습지, 구문 독해책 하나 정도는 세 개는 같이 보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좋아요. 그다음에 타동사의 종류가 그 다음에 이어지는데 조금 이건 테스트지죠. 테스트지 하고 그 다음에 종류가 이어져요.
그래서 이제 목적어 뒤 전치사 구가 수반되는 타동사인 게 여기가 좀 많아요, 여러분. 그래가지고 전치사 from이랑 같이 쓰인 애들, 전치사 from이랑 같이 쓰인 애들인데 위에는 방해 금지고 여기는 분리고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고요. of랑 that이랑 같이 쓰인 애들 알림이랑 알려주는 거 라인 쭉 있고요. 그 다음에 제거하거나 박탈하는 라인 있고요. 칭찬하거나 비난하는 라인, 공급하거나 위탁하는 라인, 칭찬하는 라인에서 이 동사들도 조금 더 열심히 되고 싶으신 분들은 찾으셔가지고 예문까지 써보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이것도 예문 써보시 테스트지 쓰시면 되고요. 부과하고 치하하는 거는 upon이랑 on이랑 쓰이고요. 부과하고 전가하는 건 to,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목적어 나오고 대상에 to 나오고 대상 나오는 경우는 이렇게 되고 목적어 나오고 as 나오는 경우 있잖아요. 이런 거 regard A as B, think A of B 이렇게 되는데 사실은 여기가 좀 중요합니다. 여기 빨간색으로 돼 있죠. 여기가 좀 중요해요. 네, 중요합니다. 그래서 독해 자주 나와요. 실제로 많이 나오고요. 생각하다, 간주하다, 고려하다. 시험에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다, 생각하다. 이런 라인으로 되고 regard A as B, A를 B로 여기다. Think of A as B, A를 B로 여기다. Think A to be B, A를 B로 생각하다. 그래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좋아요. 네, 정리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좀 중요해요. 별표. 얘도 별표예요. 제가 넘어간 거는 따로 좀 공부해 보시면 가장 좋고 중요하다고 하고 찝어드리는 거는 반드시 알아야 돼요. 별표고요. 이 접속사절을 목적으로 취한 동사인데 접속사절이라는 게 뭐냐면요. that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갑니다. That 주어 동사. That 주어 동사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요. 다시 다시 쓸게요. 다시 쓸게요. That, that, 주어, 동사. 해석이 어떻게 되냐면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것만 외워주시면 돼요. 일단 1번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것만 외워주세요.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주어가 동사하는 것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그거를 생각한다. 자, 콜럼버스는 생각했다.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됐죠? 목적어 자리 왔으니까 뭐뭐 하는 것을. 주어 자리 오면 뭐뭐 하는 것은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접속사절을 목적으로 취한 타동사는 요 라인에 오는 동사들이 think, think의 과거형이죠. Believe, suppose, imagine, guess, hope, feel, said, report, know 이런 애들이 여기 쭉 들어가고 뒤에 that, 주어, 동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 동사들. 근데 이러면 되게 유용해요, 여러분. 굉장히 많이 쓰여요. 정말 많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다 알아두시면 엄청 엄청 유용하다라는 거 꼭 외워주세요, 여기는. 그래서 주어가 동사하는 것을 생각하다, 믿다, 가정하다, 상상하다, 추측하다, 희망하다, 느끼다, 세팅하다, 그 다음에 뭐 보도하다, 알다. 이 정도 되겠습니다. 네. 좋아요. 할 수 있어요. 외우면 돼요. 다음. 자, 기타 타동사. 이 정도는 그냥 이제 깔끔하게 그냥 어느 정도 알고만 들어가면 됩니다. Thank는 사람을 목적어로 취하고요. Appreciate는 내용을 목적어로 취한다. 그래서 훈이 그녀에게 고마워한 거는 이제 thank고요. 그리고 she가 이제 그것에 감사한 건 appreciate예요. 그래서 thank you 하면은 고마워, 너한테 고마운 거니까 사람이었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Rob은 대상이 목적어고 steal은 물건을 목적어로 취한다는 거. Rob은 이제 훔치다, 강탈하다고요. Steal도 훔치다인데 rob은 사람을 강탈하는 거예요. 약간 강도 느낌이고 steal은 이제 좀도둑 느낌이에요. 훔치는 거. 되셨죠? 여기까지 하시면은 3형식 타동사 제일 중요한 것들은 좀 정리를 했고요. 테스트지 꼭 풀어주시고요. 그래서 4형식 가기 전까지 3형식을 이렇게 후딱 달려봤는데 너무 양이 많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사실은 우리가 3형식 타동사가 엄청 많다고 했는데 이 정도 추린 거면은 저는 이제 공부할 만하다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좀 최대한 이제 여기 있는 것들은 익숙해져 주시고 숙지해 주신 다음에 외우면 가장 좋고요. 예문까지 작성해 보시고 그리고 내 구문 독해책에서 훈련해 보시고 그리고 타동사는 어쨌든 주어는 목적어를 뭐뭐하다 이 기본 라인 있잖아요. 이 라인 생각하시면서 앞으로 단어 외우시거나 단어 이제 만드실 때도 3형식 구조 잘 활용하셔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조금 이제 난이도 있는 3형식 구조들 다 알려드린 거여서요. 이 뼈대를 기반으로 하셔서 이 뼈대 안에 잘 쏙쏙쏙 집어넣어서 영작도 하시고 speaking도 하시고 listening, reading 다 하시기를 축복하겠습니다. 네, 3형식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4형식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